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방탄 병역특례 전문 유튜버 짬스입니다. 오늘은 이제 친구들이 집에 놀러온 기념으로 한번 간단하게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각자 간단하게 자기소개 먼저 해주도록 하시죠. 아니, 군대 어디 다녀오셨고 몇 년부터 근무하셨는지.
얘부터.
여기 먼저 해주세요. 그럼 여기 먼저.
저는 2009년 8월에 육군에 입대했고 2011년 5월에 제대한 육군병장, 예비역 육군병장입니다.
<laughs> 오케이, 좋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다음. <laughs>
필수. 전 1112기 나상현입니다.
오케이, 똑바로 하시죠. 똑바로 하겠습니다.
예, 똑바로 하겠습니다.
<laughs> 자, 오케이, 좋습니다. 그럼 간단하게 저희가 뭐 맛있는 걸 먹고 있는데 이거 먹으면서 편안한 분위기에서 방탄 병역특례에 대해서 간단하게 인터뷰 어떻게들 생각하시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기 오른쪽 순서대로 오른쪽부터 우리 똑바로 하시겠다는 <laughs> 분, 이제 제가 질문을 드릴 거예요.
나?
이제 방탄 병역특례가 되게 작년에 이슈가 되어서 제가 지금 열심히 방탄 병역특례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는데, 만약에 방탄 병역특례, 방탄소년단 병역특례 찬성 반대 이렇게 있다면 찬성하실 건가요?
예. 전 찬성의 입장입니다.
반대하실 건가요? 찬성하시는 이유가 궁금해요.
예.
왜 찬성하세요?
물론 운동선수도 메달, 은메달이라든지 아시안 게임, 축구, 야구 등을 따져서 금메달을 따게 되면은 병역 혜택이 있는데, 네, 그에 비해 빌보드에 뭐 다 저희 나라의 큰 까지 아니고 지금 현재 가장 역사도
그죠? 네. 네.
아, 지루해, 지루해.
뛰어나고, 예, 가수는 그런 병역 특례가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래서 지금 빌보드 차트에서도 계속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고,
네.
여기까지 하시죠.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뭐 그래, 뭐 만약에 있다면 그냥 찬성이신 입장이신 것 같아요.
네, 찬성의 입장이죠.
그죠? 그죠? 하여튼 오케이, 좋습니다. 일단 찬성 입장. 그 다음에 우리 육군 병장 만기제대, 만약에 방탄병대 찬성 반대.
저도 찬성입니다.
네, 이유가 궁금해요.
이유는 방탄소년단의 어떤 브랜드 가치와 지금 경제 이익이 엄청나니까 외화를 많이 벌어오지 않습니까?
네. 오, 그죠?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경제 저희 나라 이제 경제, 우리나라의 경제 발전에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꼭 군 면제를 받아서 지속적으로 계속 우리나라를 위해 브랜드 가치를 높여주고 외화벌이를 많이 해오면 다 우리 저희 전 국민이 좀 이득을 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네. <laughs> 네. 아, 네. 맞습니다. 되게 개방적으로 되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laughs> 드세요, 드세요.
찬성이라고 제가 먹겠습니다.
먹으면서 제가 간단히 좀 요약을 해드리자면, 결국 우리 해병대 나오신 <laughs> 우리
예.
나해병님.
나이병님과 우리 육군 병장 만기 제대하신 우리 균형스님 되게 깨어있는 마인드로 잘 말씀을 해주셨는데, 우리 육군 병장님께서 말씀해주신 거는 결국 뭐 내가 갔으니까 너도 가라 이런 게 아니라 깨어있는 방향으로 우리 경제에 도움이 된다면 우리나라에 홍보 시 안 가도 더 나라에 도움이 되는 거 아니냐, 우리 전체가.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국위선양과 경제적 이익 창출.
그죠?
네. 그리고 크게 보자면 이제 국위선양도 하는, 그러니까 국위선양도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예.
네.
생각이 많네. 어?
외화도 많이 벌어오고
뭐라고? 생각이 많아.
생각해왔다고.
오.
준비해왔어. 대본 어디 있네.
<laughs> 근데 의외로 우리 균형 씨랑 우리 나혜병님이 많이 알고 계셔서 좀 놀랐어요.
뉴스를 좀 보고 왔어요.
빌보드 차트도 알고 계시고, 그리고 좀 많이 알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감사드리고, 일단 두 분 다 찬성하시는 입장이시니까 결국 두 분 다 이제 방탄소년단이 병역특례를 받아도 절대로 막 <clears throat> 배합하거나 그러지 않고 그들이 안 감으로써 우리나라 경제 발전에 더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찬성이신
네.
네, 그럼요.
입장이시죠?
배 안 아픕니다.
아, 그죠? 네.
제가 못하는 거 BTS가 대신하니까.
그죠? 뭐 좋아요. 지금 우리 참 깨어있는 말씀으로 잘 의견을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리 저번에 찬성 입장 해주신 <laughs> 우리 귀여운 틴용 씨.
나? 찬성 당했지.
<laughs> 뭘 찬성 당해?
또 새로운 분이 오셨습니다.
아, 우리 그리고 <laughs> 아니 근데
나 하지 마.
나
야
야, 군대도 1도 몰라.
여자 입장에서.
사실 방탄도 잘 몰라.
그래
아니 그래도 어떤 입장인지 다 남자만 있을 거잖아.
안돼 안돼.
여자애도.
요새 독도 가야 된다던데 방탄.
아, 그런 얘기 있죠. 근데 솔직히 저는 군대,
독도 보내면 어? 외국인들이 걸 뭐래? 하자 독도를 보내야 된대.
아 맞아, 그런 얘기 저도 본 적 있고, 차라리 독도 경비대로 보내서 독도는 우리 땅이다 이런 이미지를 강조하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어, 맞아.
아 근데 솔직히 뭘 독도를 보내, 그냥 안 가면 되지.
독도 지키기?
<laughs>
할 수 없지.
방탄소년단이 군대 가라는 이야기를 들으면 이거는 편집이다.
<laughs> 아니에요. 아니 우리는 군대를 갔다 왔으니까 방탄 가라마라 당연히 할 자격이 있어요. 근데 만약에 군대를 가야 되는 그런 대상이 아닌데, 병역 의무자가 아닌데 방탄 가면 안 돼요 이러면 그건 당연히 신빙성이 없겠죠?
뭐야? 난 군필자.
여자의 입장도 들어봐야지.
입장을 듣는 건 좋은데 여론으로 반영하면은 조금 군필들의 입장에서 반발이 생기지 않을까. 알겠습니다. 모두들 좋은 의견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방탄 병역 특례를 위해 한마디씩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군필들이 빨리 일어나가지고 방탄 병역 특례 줍시다 이렇게 외쳤으면 좋겠어요. 그런 것처럼 마지막으로 한마디씩.
BTS 군면제 화이팅!
<laughs> 좋습니다. 그 다음.
BTS 화이팅!
<laughs> 그죠? 좋습니다.
한잔 해야겠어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이거 19금이니까 절대 학생 여러분들은, 예.
BTS 병역 혜택을 위해
그래, <laughs> BTS 병역 특례를 위해 한잔하세요. 지금 오후 5시인가요?
달려야죠.
아, 그럼요.
아, 예,
주말이니까.
너도 줘?
19금이니까 꼭 우리 학생 여러분들은 절대 이런 음주 장면은.
아, 너는 그거 먹고. 문경이 잔이 뭐야?
아, 그러네요.
자, 한잔합시다.
먹으래.
자, 방탄 병역 특례를 위하여 하면은 같이 위하여 하면 한잔하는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방탄 병역 특례를 위하여!
위하여!